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특집 종합비타민 영상입니다. 영양제를 왜 먹어야 할까요? 육 대 영양소 중 비타민과 미네랄은 성장이나 생리적 기능으로 꼭 인체에 필요하지만 인체에서 자연적으로 합성되지 않아 추가로 섭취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 섭취하기에는 과거에 비해 야채나 음식물의 영양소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따로 섭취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암웨이 뉴트리라이트에서 나온 더블엑스인데요. 안전성과 기능성을 인정받은 세계 판매 일 위 영양제, 왜 세계 판매 일 위인지 농장 영상부터 보시죠. 괜히 세계 판매 일 위가 아니죠. 씨앗에서부터 완제품까지 유기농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 재배 과정 역시 지렁이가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주고 무당벌레가 진드기를 잡아먹는 유기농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더블엑스는 이렇게 유기농 기법으로 만들어진 채소와 과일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디엔에이의 손상 복구, 당뇨 또는 암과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논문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피로감 개선, 세포의 산화 방지 및 미용 때문에라도 비타민과 미네랄의 섭취는 정말 중요합니다. 리비히의 최소량의 법칙에 따르면 다른 영양들이 많아도 부족한 한 영양이 있으면 그 부족한 양에 의해 성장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영양소가 얼마나 고르게 들어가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어떠신가요? 이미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 분이라면 제대로 된 영양제를 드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로감 개선, 질병 예방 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더블엑스 시작하세요. 사람이라면 당연히 먹어야 되는 종합 비타민 더블엑스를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양제는 왜 먹어야 할까요? 몸에서 합성되지 않아 추가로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